알람 설정하게 sweet하게 깨워주세요. 사실 알람이 진짜 기분 좋게 일어날 수 있나요, 여러분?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약간 좀 더 생각을 한번 달리 해봅시다. 이게 일어나는 게 힘들잖아, 그쵸? 일어나기 그냥 힘들어. 왜냐면 내가 일찍 일어나야 되고 이 알람을 듣고 일어나야 하니까. 그럴 때 깨울 수 있는 방법. 어서 일어나. 삼겹살 먹어야지. 지금 소고기 굽고 있어. 빨리 일어나. 같이 먹자. 이게 진짜 아닙니까? <laughs> 이게 사실 진짜 좋은 알람이죠. 그러면은 행복하잖아, 그쵸? 이게 약간 발상의 전환, 그쵸? 삼겹살과 소고기의 조합. 네. <laughs> 괜찮죠? 네, 저는 약간 이 지금 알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이 알람 반응 한번 볼까요? 아침부터 삼겹살. <laughs> 근데 기분 좋지 않아요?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삼겹살이랑 소고기를 먹을 수 있대. 얼마나 기분 좋아. 곱창 먹자고. 아니, 아까 보니까 곱창을 또 안 드신 분들이 있어가지고. 근데 웬만해서 삼겹살이랑 소고기는 좋아하잖아. 그래서 제가 곱창 얘기하려다가 너무 좀 약간 이기적인 것 같아서 삼겹살과 소고기로 했습니다. 혼자 먹으려고 일부러 작게 부른다고요? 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고 곱창 버전도 하나 해드려요? 곱창 좋아하시는 분들? 자, 그럼 이번에 곱창 버전 알람 갑니다. 얼른 일어나. 곱창 먹어야지. 어? 부추에 곱창. 소주랑 같이 어때? <laughs> 아침부터 낮술이죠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래도 곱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하면 됩니다. 네. 만약에 소주를 싫어하면 소주 뒤에 자르세요. 앞에까지만 딱 쓰세요. 이렇게. 아니, 곱창, 막창, 대창 다 하라고요? 아니에요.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아, 곱창은 소리가 더 작아졌다. <laughs> 곱창은 혼자 먹는 게 사실 조금 더 좋으니까 조금 더 작았어요. 약간 안 일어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깨우는 게 아니라 재우는 것 같다. <laughs> 다음 소원은 잘 잘 수 있게 good night call. 자꾸 이게 걸리네. <laughs> 이번에는 good night 할 때 좀 더 좋은 걸 한번 생각해보자. 막창 good night call. 잘 자. 잘 자고 일어나서 내일 같이 막창 먹자. 막창에 맛있는 소스 찍어서 먹자. 잘 자. 어때요 이거는?
아, 목소리 반대로 크게 하라고? 안 돼요. 그러면 아, 아니다. 그래야 되는구나. 그래야지 막창을 또 내일 혼자 먹을 수 있겠구나. 잠을 잘 못 자서. 진짜 <laughs> 너무, 너무 어이가 없나요? 죄송해요. 근데 아이디어 짱이래. 그치요? 절대 못 잔다고? 그래요. 절대 못 자면은 잠을 설쳐서 내일 같이 막창을 못 먹는 거야. 그렇게 생각하면 돼. 알겠죠? 아, 대창도 필요하다고? 그러면 대창만 할 테니까 잘라 쓰세요. 대창. 네, 잘라 쓰시면 됩니다. 잘 자고 일어나서 내일 같이 대창 먹자.